그래서 이거 뭐 예를 들어 뭐 1609번. 자, 때 5명 소미, 세정, 채연, 미나, 나영 중에서 대표 2명 뽑습니다. 대표 2명 뽑아요. 그런데 소미가 뽑히지 않을, 그럼 이래서 빼주면 돼. 뭘 빼? 소미가 뽑힐 확률 빼주면 돼. 그럼 소미가 뽑혀야 되니까 야, 소미는 무조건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소미 빼. 그러면 얘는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가 있겠지? 그러니까 그가 뭐야? 이래서 자, 5명에서 2명 뽑으니까 5 콤비네이션이야. 다른 2배 뽑는데 소미가 뽑힐 확률은 뭐야? 일단 소미 집어넣으니까 여기 올 수 있는 경우는 네 가지야. 즉, 이 4명 중에서 한 명 뽑으면 되겠지. 알겠냐? 예를 들어 소미가 뽑히지 않을 확률을 구하려면 소미가 뽑히지 않을 확률 이렇게 해도 되겠다. 소미가 뽑히지 않을 확률을 구하려면 어차피 이 5명 중에 2명 뽑는데 이 4명 중에 2명 뽑으면 돼요. 이 4명 중에서 2명 뽑으면 되는 거야. 그럼 봐봐. 얘 계산하면 얘가 1 빼기 10분의 4거든? 그럼 얘가 얼마야? 10분의 6이야. 그럼 이거 계산 당연히 10분의 4가 나와야 돼. 얘는 10분의 4 combination 4, 3, 2, 1이니까 6인데? 이게 10분의 6인데? 소미가 뽑히지 않을 확률. 무슨 되느냐? 얘는 소미가 뽑힐 확률이잖아.
쌤 맞지 않아요?
아, 이게 10분의 6이니까 이게 10분의 4니까 더하면 그러지? 이런 거. 자, 그 다음에 다 했다. 앞에서 했던 거. 그 다음에 이런 거는 뭐냐면, 이런 거는 봐봐. 지금 8칸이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8칸인데 홀수가 적혀 있는 부분의 화살, 홀수가 적혀 있는 부분의 화살이 꽂힐 확률이야. 그럼 홀수는 1, 3, 1, 3, 7, 5개가 있어요. 5개가. 그러니까 총 8가지, 8개의 부분 중에서 홀수가 5개 있으니까 홀수에 꽂힐 확률은 8분의 5예요. 8분의 5. 알겠지? 예.
요 주머니가 시험 문제 잘 나온다. 주머니가. 주머니는 그냥 100% 시험 문제야. 제일 잘 나온 게 주머니예요, 주머니. 예. 자, A 주머니에 흰색 2개, 검은 공 3개. B 주머니에는 흰색 3개, 검은 공 4개가 들었습니다. 자, 두 주머니에서 여기서 꺼내, 여기서 꺼내. 근데 여기서는 뭐야? 흰색. B는 검은. 여기서 흰색이니까 얼마야, 얘는? 얘는 6분의 2잖아. 어? 그리고 얘는 검은 공이니까 7분의 7분의 4 이렇게 하면 된단 말이야. 고배 확률이야, 고배 확률. 이제 나머지 너희들이 이제 해봐야 될 것 같다. 뭐 이런 것도. 세아와 시윤이가 수학 문제를 맞출 확률이 4분의 1. 자, 지금 세아와 시윤이가 시험 문제를 푸는데 세아만 문제를 맞춰야 돼. 그럼 세아는 맞추고 시윤이 틀려야 되잖아. 그럼 세아가 맞출 확률은 얼마? 세아가 맞출 확률은 4분의 1이지? 그리고 이제 곱해야지. 그 다음 이제 시윤이가 시험 보니까. 시윤이가 틀릴 확률을, 그러면 시윤이 틀려야 되니까 얘는 얼마야? 3분의 1이겠지. 이거 3분의 2니까. 그래서 4분의 9가 3분의 1이다 이 말이지. 그 다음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OX 문제입니다. 확률이 각각 2분의 1이야. OX는. 네. 적어도 1백 무조건. 적어도 1백. 적어도 한 문제는 맞출 확률이야. 5개 중에서. 그럼 적어도 한 문제는 맞춘다에 반대되는 말은 뭐냐면 다 틀린 경우, 다 틀린 경우. 그럼 결국 5문제 다 틀린 경우지. 1번 문제, 2번 문제, 3번 문제, 4번 문제, 5번 문제가 있는데 얘도 1번 틀려. 얘도 틀릴 확률 얼마? 2분의 1. 얘도 얼마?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이니까 2분의 1을 5번 곱하니까 32분의 1이야. 32분의 1. 금방 여기 했지? 이거 했지? 요거 했죠? 요거 했죠? 자, 그 다음 1140번. 자, 1140번은 비가 온 날, 다음 날에도 비가 와. 아, 오늘 비가 왔거든? 근데 그 다음 날도 비가 또 와. 이 확률이 5분의 1이야.
이 말은 오늘 비가 왔어. 근데 내일 비가 안 와. 그럼 얘는 얼마야? 얘 5분의 4분, 5분의 4라는 뜻이야. 5분의 4. 그 다음에 비가 오늘 안 왔네. 근데 다음 날에 비가 왔어요. 얘는 얼마? 4분의 1이야. 비가 안 왔어. 오늘 비가 안 오면 내일도 비가 안 와. 그럼 얘는 얼마야? 확률이 4분의 3이야. 4분의 3. 알겠지? 그러니까 이거를 보고 좀 이렇게 정리해야 돼. 됐냐? 어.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 자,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입니다. 자, 수요일에 비가 왔다고 했을 때 같은 주 금요일에 비가 안 올 확률을 구하라 이거지. 그러면 여기 경우의 수가 어떻게 돼? 여기 경우의 수는 문제 목요일은 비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겠지, 이렇게. 그러니까 경우의 수는 어떻게 돼? 경우의 수는 수요일 날 오고 목요일 날 오고 금요일 날 안 오고, 수요일 날 오고 목요일 날 안 오고 목요일 날 안 오는 거야. 그럼 여기서 뭐야? 오고 오고면 5분의 1이야. 그래서 오고 오고면 얼마? 5분의 1이지. 그리고 오고 안 오면, 오고 안 오면 5분의 4지. 여기가 5분의 4가 되는 경우지. 이 경우. 자, 오고 안 왔네? 오고 안 오는 건 얼마? 오고 안 오면 5분의 4야, 이게 확률이. 5분의 4지. 그리고 안 오고 안 오지? 안 오고 안 와. 안 오고 안 온 거는 안 오고 안 올 확률은 4분의 3. 두 개 더해주면 돼, 그래서. 알겠냐? 됐지? 이거 했지? 했지? 자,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대표 문제하고 밑에 이게 두 문제씩 한번 해봐. 시작.